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네, 지금 현재 오후, 예, 오후 접어들었죠. 자, 주식선생 한선생입니다. 자, STX, STX그린로지스. 자, 오후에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1시 20분을 살짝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STX가 오늘 좀 하락해서 조금 많이 걱정을 조금 하실 것 같습니다. 그죠? 조금 걱정이 되죠. 이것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20%나 오늘 조금 빠지고 있는데 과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그죠? 이거 상당히 좀 궁금하실 텐데, 일단은 지금 현재 뭐 큰 흐름상, 예, 큰 흐름상 지금 현재는 뭐다? 단기 악성 매물이 소화가 되고 있다라고 좀 바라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단기 악성 매물이 뭐냐? 바로 단기, 말 그대로 단기 단타성, 예, 단기 단타성 매물, 이러한 것들은 뭐다? 레버리지 투자를 이용을 해서 좀 들어왔던 이러한 물량들이라고 좀 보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충분히 STX 어떻다? 다시 상승할 거다. 다만 이와 같은 상승하는 타점, 이와 같은 타점이 언제가 되느냐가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이 타점을 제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3일째, 3일 음봉 눌림 주고 했을 때 정확하게 어떻게 했다? 이날 잡아드렸다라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3일, 예, 3일 음봉 또는 4일 요렇게 음봉 눌림이 나오고 다시 반등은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핵심은 뭐다? 바로 이 종목 과거 주가가 저점 대비해서 상승했을 때 꾸준히 매수를 해줬던 주포들, 세력으로 볼 수 있는 물량들, 자, 이렇게 대량 거래를 꾸준히 실어주면서 계속 계속 어떻게 됐다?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강한 매수세가 꾸준히 좀 들어온 상황인데 아직까지 이와 같은 거래량은 매도의 움직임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부 매도가 당연히 나오긴 했죠. 고점 대비 물량이 나왔으나 오늘 같은 경우 아직까지 전일 거래 대비해서 뭐 절반 정도의 좀 거래량인데, 만약에 팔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어떻게 했어야 됐다? 전날 지난 금요일날 고점에서 한 방에 흔들어 댈 게 아니라 올려놓고 한 방에 쏟아질 게 아니라, 제가 이날 또 뭐 매도 의견 나가서 많은 분들이 또 던지기도 했는데, 어떻게? 팔 거면 이렇게 위에서 흔들어 대면서 올리고 팔고 올리고 팔고 이와 같은 패턴이 나와서야 됐다라는 거. 오히려 고점에 매도를 하는 게 더 큰 수익이 날 거 아닙니까? 그죠? 하지만 위와 같이 일부 차익 실현이 나오고 지금 현재 또 추가적으로 아침에 나온 거는 이거는 뭐다? 손절성 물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분명히 지난 금요일날 이렇게 급등할 때 또는 이렇게 내려올 때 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바로 단기 단타성 이런 것들, 단기 단타성을 노리고, 왜 이런 걸 노릴 수 있다?
그린로지스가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그린이 상한가를 갔으니까 아, 쫓아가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충분히 있을 겁니다. 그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 가운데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알았지? 내가 그걸 보고 샀는데 라고 분명히. 근데 어떻다? 아침부터 안 가니까, 못 가니까 아침에 그린 어떻게 됐다? 그린 아침에 17% 급등 나왔잖아요. 그죠? 그린은 날아가고 있는데 STX는 똑같이 절반이라도 상승이 나왔어야지 기본적인 흐름인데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라는 거. 상승이 전혀 아침에 안 나오니까 거기에 따른 뭐다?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된 거다. 이날 그린을 보고 같이 움직이겠거니 하고 들어왔던 물량들이 아침에 손절이 우르르 나왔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좀 투매가 나오면서 순간적인 27,400원까지도 터치를 했고, 그래서 제가 아침에 뭐라 그랬죠? 이 구간 3만원 전후 왔다 갔다 할 때 29,000원 정도, 이 구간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자, 공략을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단 뭐 하셔라? 1차로 소액으로 5% 정도만, 혹시라도 더 밀리면 어떻게? 2차 매수를 고려해야 된다. 2차 매수 고려, 비중 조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큰 흐름상 어떻다? 그죠? 예, 오늘 뭐 그냥 뭐 지지부진한 겁니다. 아침에 나왔던, 아침에 거래 실리면서 손절이 나왔던 이러한 흐름상 지금 현재 별 다를 바 없다. 크게 밀리지 않고 이러한 구간을 저점 28,000원, 9,000원을 어떻게 보면은 박스권 저점 라인을 지켜내고 있다라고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지금 현재 크게 빠지나요? 안 빠지나요? 그죠? 안 빠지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20% 지금 현재 전후인데 크게 더 빠지진 않는다. 그죠? 지금 현재는 계속 매물 소화를 하는 거다라고 저는 바라봅니다. 아시겠죠? 절대적으로 주포들 세력들 다 정리하지 않았다. 아시겠죠? 팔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점에 다 팔았어야 됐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이와 같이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이렇다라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뭘 어떻게 해요? 1차 매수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그죠? 1차 매수는 여전히 가능하다. 아침에 공략하는 29,000원 정도였는데 지금 현재 28,300원, 28,300원 지금 뭐 별반 차이 있나요? 뭐 한 5%도 아니죠. 한 2, 3%? 예, 28,300원인데 별반 차이 없습니다. 28,000원이나 29,000원이나 뭐 어차피 나중에 뭐 3만원 이상, 뭐 3만 2, 3,000원 뭐 순식간에 올라가면은 뭐 다 수익인데 뭐 1,000원 정도의 약간의 뭐 조금 뭐 흘러내리긴 했지만은 뭐 마이너스 2, 3% 수준은 예, 너무 여의치 마셔라. 지금 현 구간은 여전히 1차입니다. 1차 아시겠죠? 2차로 뭐 더 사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1차만, 1차. 지금 현재 공략 타점을 노린다라면 1차만 공략 가능하다라는 거. 원래는 어떻다? 원래는 내일이 원래 공략해 볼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타임입니다. 3일째 눌러주는 거를 저점을 확인하고, 근데 제가 지금 현재 미리미리 좀 공략이 가능하다라고 바라보는 이유는 뭐다?
바로 지난번에 눌림이 나왔던 이러한 저점 라인, 이날의 저점이 바로 이 구간이죠. 근데 오늘 아침부터 지금 그 구간까지 저점까지 왔다라는 거, 그리고 순간적인 손절이 나오는 것을 저는 바라봤다라는 거, 여러 가지 이러한 상황들 심리적으로 이날 산 사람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림 보고 쫓아온 사람들 아침에 던졌다 안 던졌다 던졌다라는 거, 충분히 고점 5만원 대비해서 지금 현재 가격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지금 하락한 순간 이러한 구간은 뭐다? 이미 단기 급락이다. 충분히 반등 나온다. 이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는 관점입니다. 아시겠죠? 오후로 갈수록 제가 봤을 때는 또 밑꼬리 달리고 3만원 돌파할지도 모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일단은 1차, 1차 공략 가능 여전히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STX, 걱정 마시고 또 이거 재료 있잖아요. 재료. 그리고 또 지와 같은 상황, 이와 같은 전략 계속 바라보고 싶다라는 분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 010-5073-7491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시면 된다. STX 실시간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실시간으로 지금 방송할 때 이렇게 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링크로. 네. 그럼 실시간 오셔가지고 이렇게 좀 저를 들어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또 중요한 것들 뭐가 있다? 중요한 것들. 그렇죠. 네. 다른 종목도 또 타이밍을 잡아드린다라는 거. 다른 종목 최근에 제가 잡아드렸던 종목 뭐가 있었다? SY 바로 이날 어떻게 정확하게 이날 똑같은 타점 3일째 눌러줄 때 이러한 구간에서 공략 의견을 드렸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지금 3일, 4일 오늘까지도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단기 30% 이상의 큰 수익이 다 나왔었죠. 이와 같은 타점을 다 제공 드린다라는 겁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날이었죠. 정확하게 13일날, 그죠? 13일날 SY 아침에 5,050원에서 5,200원 이 가능 가격 공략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전략 드렸을 때가 여기였고, 그리고 나서 이날 급등이 나왔고, 그죠? 13일날 이와 같이 뭐다? 똑같이 3일 눌림 조정 줄 때 이렇게 좀 들어간 거, 이와 같은 종목 SY, 뭐 레인보우, 뭐 테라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 이와 같은 종목들 다 같이 드린다라는 거, 이날 역시 3일째 타점, 지금 현재 STX 마찬가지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지금 현재 이틀 눌러줬지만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뭐다? 3일째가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근데 지금도 괜찮다라는 건 뭐다? 아까 말씀드렸죠. 지난 저점 그리고 고점 대비해서 고점 5만원 대비해서 충분히 단기 급락이 나왔다. 벌써 보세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참 너무 야, 물량 막 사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실시간으로 입장하신 분들 또 전략 듣더니 그냥 또 사는 것 같습니다. 자, 정말 대단합니다. 저번에도 그러더니 야, 어쩜 또 이러죠. 저번에도 어땠다. 저번에도 제가 매도 의견 드렸더니 이렇게 물량이 우르르 쏟아졌는데 또 지금은 또 이렇게 또 매수를 또 하나요. 자, 지난번에 제가 영상 한번 이거 볼게요. 자, 이날 정확하게 제가 지금은 팔아야 됩니다 라고 전략 나간 거 한번 좀 영상 보면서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 지난 영상입니다. 네, 지난 영상부터 시작해서 신고가 2만원 뚫고 지금 현재 거의 5만원, 4만원까지 왔을 때도 100% 상승. 지금 현재면은 예, 상승률이 상당하죠. 네, 지금 현재 예, 연일 지금 상승 랠리가 거래 재개되면서 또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 그린로직스 이제 상한가가 일단은 혹시라도 풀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풀리면은 네, 풀려버리면은 또 순간적으로 쏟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그린로직스를 계속 체크하면서 STX도 예, 계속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은 상황인데, 예, STX 지금 현재 절반은 좀 파시죠. 네, STX 절반은 네, 좀 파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최근 네, 거래 정지 전부터 해서 상승폭이 상당히 크니까 지금 현 구간 예, 뭐 5만원, 49,000원, 5만원, 예, 5만원이라는 또 심리적인 저항 라인이 상당히 크죠. 5만원 돌파라는, 5만원 돌파하면은 상한가 52,000원 예, 조금 시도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현재 49,500원까지 왔다가 뭐 5만원 가면 또 절반은 남아 있으니까 지금 현재 49,000원 정도, 49,000원 정도 예, 절반은 매도 예, 좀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이고, 예, 좀 바로 또 파시나 보네요. 물량이 좀 쏟아지는데, 네, 막 던지지 마시고, 예, 뭐 일단은 뭐, 충분히 수익, 네, 그죠? 자, 지금 현재 지난번 영상이잖아요. 지난번 정확했다. 정확하게 어떻게 했다? 정확하게 고점에 챙기자라고 절반 매도 의견을 드렸다라는 거, 그죠? 결국 실시간으로 이렇게 전략 드려서 순식간에 물량이 쏟아졌었습니다. 그죠? 다시 분봉을 통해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분봉 그날 바로 이 구간이죠. 말씀드리자마자 예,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었는데 순식간에 이렇게 물량이 쏟아졌다라는 거. 자, 이렇게 실시간 방송 참여하시면 장점이 뭐다? 바로 지금처럼 이렇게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 아시겠죠? 010-5073-7491 STX 실시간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다음에 링크 예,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현재 오늘도 역시 지금 현재 실시간 참석하신 분들, 와, 대단하다, 대단해. 돈 많다. 벌써 지금 29,300원 올라옵니다. 아까 얼마였죠? 28,000원이었나요? 28,300원. 벌써 1,000원. 그죠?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을 때 가격 아까 마이너스 20%인데 마이너스 17, 벌써 예, 3% 정도가 올라오고 있는데 걱정할 필요 없다 얘기했잖아요. 그죠? 아침에 여기 구간, 또 지금 오후에 여기 구간, 결국은 뭐다? 행보했다, 행보. 그죠? 일단 뭐 정말 3만원 안착하고 좀 끝이 날지, 일단은 뭐 내일이 정확하게 이제 3일, 3일 논리 타점이라고 바라는 보고 있는데, 일단은 뭐 그런 구간들 잘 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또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는 예, 다음 영상 제작할 때 상당한 힘이 된다 그랬죠. 그리고 지금 이제 실시간으로 입장하신 분들 빨리빨리 예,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예, 또 다음 방송 또 그때 뵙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해주셔야 또 다음 방송 때 또 알람 가기도 하죠. 그리고 영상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지금 현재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실시간, 그죠? 그리고 뭐 다른 종목들도 많이 많이 올려드리고 있죠. 자, 이런 것들 좀 참고하셔서 네, 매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